안녕하세요. 이제부터 매주 목요일마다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랜덤으로 하는 것보다는 더 좋을 것 같고, 또 그냥 하는 것보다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랜덤으로 하면은 사람들이 왜 랜덤으로 하지 하면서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무슨 게임을 해볼 거냐면, 일단은 뭐를 해볼까요? 오늘도 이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거 하고, 목요일에 또 하고, 또 다음 주 목요일 날에 또 하고, 그렇게 목요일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고 있고요. 플레이 하도록 할게요. 지금 밤에 찍은 건데, 친구랑 이걸 했어요. 방금 저 150개 아닌데. 이렇게 새로운 집 다시 만들려고요. 이번 집은 넓은 집이에요. 아, 렉이 많이 걸리네요. 제가 핸드폰을 몇 년 뒤에 바꿀 거라서 계정은 안 바꿀 거예요. 계정은 안 바꾸고, 뭐지? 계정은 안 바꾸고, 뭐지? 그대로 옮겨갈 거. 새 갤럭시 S8로 사주실 수도 있고 하는데, 어쨌든 그게 더 좋죠. 뭐 엄마가 완전 새로운 거를 사준다 했어요. 그래서 엄청 좋아요. 내년이지만 렉이 많이 걸린다. 제가 아직 유튜버는 잘 안 하지만 롤라님께 배웠는데 뭐 하는 거 있어요. 그거를 롤라님께 배웠어요. 롤라님은 1학년 때 영상을 찍었다가 망하셔서 지금 다시 찍고 있대요. 그 말 안 해도 되겠지만 아니요. 보면 진짜 돈을 내는 것 같더라고요. 10개밖에 안 잡고 집도 지어야 되고 블록도 별로 없고 저는 엄청 불쌍한 것 같아요. 2분 정도 지났고요. 블록 짓다가 실시하면은 저희의 하도록 하겠습니다.
렉이 많이 걸리네요. 엄마가 오늘 CD 플레이 사주신다 했거든요. 제가 영어 숙제랑 그걸 다 CD를 듣고 해야 돼서 엄마가 CD 플레이를 사주신다 했는데 CD 플레이를 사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눈높이에서도 CD 플레이가 필요한데 그 플레이를 CD 플레이가 없어서 자, 아줌마네요. 가서요. 이게 조금 렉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엄마한테 핸드폰 사주려. 이거 엄마가 엄청 많이 썼던 거거든요. 한 3년? 3년 정도면은 조금 쓴 거겠지만은 근데 요즘에 댓글이 없더라고요. 롤라님 빼고. 롤라님은 저의 절친이에요. 그래서 절친 롤라님이 저 구독도 해주시고 하는데 저도 구독도 해주시는데 롤라님이 너무 감사하죠. 제가 롤라님께 해드린 건 많지만은 롤라님이 저에게 베풀 수도 있고. 가라고 가라고 가라고. 이 때문에 짜증나. 제가 꼭 나중에 커서 꼭 샌드박스에 들어가고 싶어요. 아, 좀 갔으면 좋겠어, 이 사람 좀. 가! 가라고 하면 하겠지만은 제가 엄마 말에 잘 안 들을 때도 있어요. 어, 됐다. 위로 올라왔다. 이게 아씨, 진짜 씨. 욕은 안 썼고요. 저는 그런 욕은 안 써요. 짜증내지만 학교에서만 쓰죠. 딴, 씨, 또 나! 진짜 안 나오네. 아, 진짜 짜증난다. 아, 다음에 아, 추방하고 싶은데 추방이 없어요.
아, 추방만 있었어도 제가 추방을 할 수 있을 텐데. 아씨, 또. 왜 이렇게 렉 걸려. 엄마한테 다른 걸로 사달라고 해야겠어. 게임할 때 불편하거든요. 아! 가! 가라고! 잠깐만요. 저 가둬놓고 올게요. 가둬놓으면 얘가 저절로 가거든요. 일단 와봐. 가둬놔요. 못 나가게 가둬놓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짜증나서 못하겠어요. 추방도 없고 하니까 이러는 거지. 우와, 이제가 간다. 가라. 제가 가두려 하니까 가네요. 이걸로 갈게요. 이제 가니까 낫네. 제가 짜증나면 가둬두거든요. 사람들을. 다 썼나? 보도록 할게요. 아, 아직 많이 남았네. 아, 가지. 일단은 생각해보니까 이거 안 썼네. 150개짜리. 제가 재료가 부족하면은 다른 걸 쓰거든요. 그래서 지금 재료가 부족해서. 그래! 여기는 창고예요. 또 여긴 창고고, 뭐 쉽게 그러면 또 티나게 이거 돌로.
엄마가 오늘 이마트 가는 것 때문에 늦게 오신다 했는데 이 집만 완성하고 저희 애완동물들 보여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공지사항 잘 알려보시고요. 꼭 아직 안 끝났지만 공지사항을 봐주세요. 저의 채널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안 좋아하시겠지만 저는 아직 초보예요. 벌써 100명이 되는 사람들이 있고 벌써 도티님처럼 그런 사람들은, 도티님처럼 유명한 사람들은 조회수가 많이 몰리겠지만은, 아니, 구독하기 많지만은 저희 이렇게 어린 나이는 구독이 별로 없고 한데 영상 끝난 게 그 사람들, 도티님이나 유명한 사람들은 잠들님이나 너무 부러워요. 나중엔 샌드박스 들어가기로 했지만 저는 아직 대학도 못 간 아직 초등학생 크리에이터랍니다. 저희 아직은 어리지만은 그래도 유튜브를 많이 많이 봐주세요. 저희 채널 부탁이에요. 내가 문을 만들었나? 문을 만들었을까요? 문을 만드는 것 같은데. 문을 만들도록 할게요. 일단 문은 창고 별로 안 돼 있는 곳. 창고가 여기니까 여기가 낫겠네요. 여기. 그래도 땅이 좋아요. 여기 이렇게 창고고요. 창고라는 표시로 이렇게 창고라는 뜻입니다. 이제 우리 삐삐하고 뿌뿌하고 뿌뿌 하고 늑돌이 만나볼까요? 일단 삐삐는 잘 있고요. 이렇게 표도 좋고요. 와, 잔디도 많이 자랐네. 삐삐야. 삐삐는 나무 사이에 있고 싶나봐요. 거의 돌박이순. 그리고 우리 늑돌이. 제일 사랑스러운 늑돌이. 오, 늑돌이. 늑돌아, 나와봐. 와우, 얘 요즘에 사춘기 때인가봐요. 혼자 있고 싶은가봐요. 그리고 우리 삐삐를 만나러, 아, 뿌뿌를 만나러 가볼까요? 뽀뽀가 아니라 뿌뿌예요. 영상에서 계속 뽀뽀라고 나오더라고요. 그게 너무, 너무 황당했습니다. 이제 뿌뿌를 만나러 가볼까요? 이거 여기 선물 좀 깨고요. 선물 깨고 탕 5레벨 받고 14분 넘으면은 제가 그거 못해서. 오! 뿌뿌! 뿌뿌요. 이제 그러면 여기서 안녕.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